루트 30 빼기 2 루트 15 나누기 루트 3 더하기 루트 5 괄호 열고 루트 10 빼기 루트 2. 계산합시다. 요렇게 나눠주시면은 루트 10 빼기 요렇게 나눠주시면은 2 루트 5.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해주시면은 루트 50. 근데 걔는 5 루트 2 빼기 요렇게 곱해주시면은 루트 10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 루트 10과 루트 10은 사라지고 요거 두 개 계산해 주시면은 답은 3, 계산 안 되네. 큰일 날 뻔했네. 5 루트 2부터 씁시다. 5 루트 2 빼기 2 루트 5. 그래서 요것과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. A는 5, B는 2. 그래서 루트 A 더하기 B의 값은 루트 7.